청산님 깊은 골에 일간톡을 지어놓고 송문을 반개하고 석경에 배회하니 녹양춘 삼월하에 춘풍이 건더 불어 중전에 백종화는 처처에 피었는데 풍경도 좋거니와 물색이 더욱 좋다. 그중에 무슨 일에 세상에 제기한고 일편무이신묘향을 옥노중에 꽂아두고 적적한 명창하에 묵묵히 홀로 앉아 심현을 기알정코 일대사를 궁구하니 중전에 물어던 일 금일에야 하라구나. 일다구 명심지월은 아한고에 밝았는데 무명장야 파랑의 길모 찾아다녔도다. 영축산 재벌 회상처처에 모였거든. 소림굴조사가 풍어찌 몰래 찾을 손야 청사는 묵묵하고 녹수는 잔잔한데 청풍이 설설하니 어떠한 소식인가. 일리재평 나툰 중에 활개조차 구족하다. 청복만화 푸른 송엽일발 중에 담아두고 백공천장 기본 누비에 두었기에 그러선니 의식에 무신거든. 세욕인들 희설손야 욕정에 담박하니 희나 사상설대없고 사상산이 없는 곳엔 법성산이 높고 높아. 일몰도 없는 중에 법계일상 나투었다. 교교한 야활하에 왕각산정선 뜻올라 무공절을 벗겨불고 몰형금을 높이 타니 무희자성 진실나게 희중에 갇혔더라. 석호는 무형하고 송풍은 화다 발제무차경 올라서서 불지촌을 굽어보니 각수에 담화는 남만개더라. 나무영산회상불보살 나무영산회상불보살 나무영산회상불보살.